안녕하세요. 저는 TAFE 퀸즐랜드와 Liberty 학교에서 목수 과정을 공부하고 현재 퀸즐랜드 브리즈번에서 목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호주에 오기 전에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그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든 것도 있었고 우연히 호주 워홀을 오게 된 후로 호주에서의 삶이 좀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호주 영주권을 목표로 하게 됐고 영주권 취득하는데 뭐가 유리할까를 맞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이 많았고 한번 제 집을 스스로 만들고 꾸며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주변 지인분이 목수가 괜찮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목수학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저는 TAFE 퀸즐랜드 학교에서의 학업 매우 만족했었었고요. 왜냐하면은 선생님들 퀄리티도 좋았고 실습장이 뭐 다른 사설학교에 비해서 넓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이 뭐 실습을 한, 한다고 해서 제가 못하는 경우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그 실습장이 넓었고, 그리고 제가 학업을 할 때 유럽 학생이랑 아시안 학생 국적 비율이 한 오 대 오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유럽 학생들이 워낙 액티브 했었기 때문에 성격 좋은 친구들도 많았고 또한 한국 학생들도 세 분이 계셨는데 어, 같이 이렇게 큰 문제 없이 학업을 잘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는 TAFE 퀸즐랜드 공립학교랑 어, carpenter 과정 이후에 이제 빌딩 컨스트럭션 과정을 Liberty라는 사설학교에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사실 Liberty에서 공부한 빌딩 컨스트럭션 과정은 이론 수업이 대부분이어서 실습 위주로 수업을 했던 Carpenter Certificate 쓰리 in Carpenter 과정과 비교했을 때 뭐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은 사설학교들은 실습장 규모가 굉장히 작아서 기구들이나 뭐 그런 실습 퀄리티가 좀 떨어진다고 들었었거든요. 뭐 그런 부분들을 placement에서 많이 대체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TAFE 퀸즐랜드에서는 건물이 지어지는 전체 과정, 그러니까 기초부터 벽, 지붕을 만드는 모든 과정을 할 수 있었고 또한 실내에서 하는 실습, 또한 실외에서 하는 실습장이 또 따로 구분이 돼 있어서 그런 실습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만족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학교 수업은 보통 이론 수업이랑 실습 수업으로 나뉘는데 이론 수업은 교실에서 이론에 대한 것들을 배우고 뭐 컴퓨터로 시험을 치고 했었고, 실습은 학교 내 실내 실습장이랑 야외 실습장에서 이제 공사가 진행되는 순서에 따른 단계별로 실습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현장 실습은 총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현장 실습은 학교에서 배정을 해줬었어요. 한국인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이제 일하게 됐었고, 두 번째 현장 실습은 사실 학교에서 행정 처리가 좀 늦어져 가지고 동일한 곳에서 현장 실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 실습은 보통 일하고 있는 곳이 있으면은 그곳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 주변 학생분들은 호주 회사에서 현장 실습을 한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 어, 한인 회사는 작은 규모 회사들이 많아서 house renovation이나 아니면 shop fitting 쪽으로 가서 배울 수 있는 게 좀 한정적이고, 보통 timetable 없이 진행하는 곳이 많아서 안 쉬고 일하거나 아니면 오버타임을 하는 경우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경우를 얘기를 하면요. 어, 반면에 호주 회사는 규모가 큰 곳들이 많아서 집을 직접 짓는 전체 과정을 체험해보거나 좀 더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어서 가능하면은 호주 회사에서 placement를 진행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학교에 직접 요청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목수일이라는 게 위험한 일이라서 항상 위험과 함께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기가 얼마나 주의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한 번이라도 집중을 놓치거나 산만해지면 다칠 수 있는 게 목수일이지만, 어, 그만큼 집중해서 학교에서 시키는 대로 하면 크게 다칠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목수일이 좀 무거운 것도 많이 날라야 되고 실내에서 더위나 추위 가운데서 일해야 할 때가 많아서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직업은 아닌 것 같고, 어, 제가 학업, 학업을 할 때에도 프랑스 여자 학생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사실 저보다 덩치도 좀 큰 분이었지만 학업을 하면서 이제 진행하면서 힘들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 어, 이 년 과정 중에 일 년 정도만 학업을 하다가 이제 joinery 학과로 옮겼었어요. 그래서 요즘 뭐 joinery나 아니면은 캐비넷 메이킹 같은 학과는 여성분들도 많이 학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학교에서는 친구들이랑 경쟁을 하면서 과제를 진행하다 보니까 애들이랑 친해져서 누가 더 빨리 하나 같은 이런 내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목수일 자체가 제 적성에 맞아서 시작을 한 거라 학교 생활이 힘들긴 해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건 에피소드는 아닌데 학업을 하면서 느꼈던 게 선생님들이 과제를 심사하는 기준이 생각보다 엄격해서 예를 들면은 치수가 정확해야 되고 요구하는 조건들이 만족이 안 되면은 다시 만들어야 돼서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생각보다는 처음부터 할 때 제대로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어 공부를 우선적으로 준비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목수일이 힘을 많이 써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관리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재정적인 부분을 좀 이야기하자면, 저 같은 경우는 호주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학비도 벌어야 했기 때문에 학업을 진행하면서 몸이 많이 고됐었어요. 그래서 만약 가능하시다면 학비를 미리 준비하신다거나 재정적인 부분이 준비가 되신 상태로 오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어, 현재 저는 목수로 이제 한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house renovation 위주로 일을 하고 있고, 근데 곧 회사에서 이제 집을 짓게 됐는데 그 과정을 통해서 좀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carpenter로서 일 경험을 더 쌓고 나중에는 호주에서 builder 자격을 얻어서 호주에서 carpenter 관련된 일을 운영을 하는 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